요란한 외교 일정 중에도 조용히 그러나 진심으로 다가간 사람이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고 우리 함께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년 유월 G7 참석차 캐나다 캘거리 공항에 도착한 김혜경 여사. 첫 일정은 동포와의 만남이었습니다. 삼십여 명의 교민이 태극기를 흔들며 반갑게 맞았습니다. 그 자리에 선 김 여사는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전달되는 존재였습니다. 멀리 떨어져 계셔도 조국을 걱정하는 마음은 한국에 있는 저희보다 더 간절하다고 느꼈습니다. 동포들의 고충과 바람을 허심탄회하게 나눌 수 있는 따뜻한 시간을 부탁했습니다. 최진영 캘거리 한인회장은 이민자 사회의 외로움 속에 여사님의 방문이 큰 위로였으며 조국과의 연결고리를 강화하는 계기라 말했습니다. G7 무대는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되는 자리지만 김혜경 여사에게 더 중요한 건 조용히 함께하는 마음이었습니다. 멀리서도 조국을 품는 동포들의 마음, 그 울림은 조용한 대화 하나로 충분했습니다.